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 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지난주에 저희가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봤습니다. 원래는 십칠 절부터 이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이십 절까지 말씀을 봐야 되는데 이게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제가 한 절씩 끊어서 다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조금 여러분들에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고 또 제가 에, 녹음을 해서 기록으로 남겨놓을 테니까 혹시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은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말씀을 충분히 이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예수님은요, 어, 모세 오경으로 명칭되는 토라, 토라, 즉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서를 통칭하는 구약의 모든 말씀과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신 것이라고요? 완전하고 완성케 하려 오셨다라고 예, 말씀을 했었습니다. 십칠 절에. 여러분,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완전하게 한다라는 뜻이 뭡니까? 완성한다는 거죠. 완성한다. 완전하게 한다, 완성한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여러분, 완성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면요, 그 일을 시작한 사람이나 중간에 그 일을 참여한 사람이 완성할 수 있죠. 그죠? 예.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 완성했다라는 말이 안 맞죠. 그러니까 이 율법의 시작이든 중간이든 예수님이 참여했다 안 했다? 참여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분, 그랬기 때문에 그분이 마지막에 완성도 할 수 있고 완전케 하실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예수님은 율법을 완전케 하고 완성케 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성경의 말씀은요, 이렇게 성경에 보시면 구약과 신약이 있죠. 구약과 신약이 있죠. 구약과 신약이 있는데 예수님은요, 신약시대에 태어나셨어요. 그럼 신약시대에 태어나셨으니까 구약의 율법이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네. 누구는 또 있어요? 네, 애매하죠? 예수님은 구약과 신약 모두에 상관이 있고 연관이 있은 분이십니다. 예. 그래서 갑자기 중간에 신약시대에 나와가지고 구약을 완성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질문 하시죠. 아니, 그러면 구약시대에도 예수님이 있었나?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죠? 구약시대에 예수님이 뭐 나온 적이 있나? 뭐 일하신 적이 있나? 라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뭐를 믿냐면, 아, 우리 합동 측은 뭐를 믿냐면, 성삼위 하나님의 함께 일하시는 저희는 믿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같이 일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일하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요. 뭐냐면 구약시대는 성부 하나님의 시대, 신약시대는 예수님의 시대, 성자 예수님의 시대, 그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다시 오실 때까지는 성령 하나님의 시대, 막 이렇게 표현하신 분이 있어요. 근데 그게 맞는 말일까요? 틀릴까요? 틀려요. 세 분이 같이 일하시는 거예요. 아시죠? 같이 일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조금 어렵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신학적인 용어로 이 말이 뭐냐면, 그럼 구약시대에도 예수님이 있었나? 그죠? 왜냐하면 예수님 신약시대에 태어나셨으니까. 그럼 구약시대에도 예수님이 있었냐? 라고 물어볼 때 이 단어가 나옵니다. 천사기독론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천사인데 그리스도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어디 성경에 나오면 여러분들이 구약시대에 현현한 천사 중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모든 천사가 예수님이 아니고 구약시대에 천사로 현현한 천사 중에 예수님이 계시다. 그 중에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가장 간단히 여러분들이 딱 이제 들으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다니엘서 삼 장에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가 나옵니다. 세 친구 이름이 뭔지 아냐면, 뭐냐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어, 느부갓네살 왕한테 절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풀무불에 던져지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럼 내가 너희들 나에게 절하고 하면 용서해 줄게 이랬는데 그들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해가지고 풀무불로 들어가요. 세 사람이 불 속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이 세 사람이 불 속에서 타지도 않고 죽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때 그를, 그들을 풀무불 속에 들여보냈던 느부갓네살 왕이 자세히 보니까 들어간 사람은 세 사람인데 그 안에서 이게 들어가서 보니까 몇 사람 있는 거예요? 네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표현을 해요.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표현을 해요. 다니엘서 삼 장 이십오 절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느부갓네살 왕이 한 말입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고 그 넷째 모양, 그 친구 세 사람 말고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좀 다르죠? 예.
신들의 아들과 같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또 창세기 삼 장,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겠지만 야곱이 얍복강에서 홀로 남아서 막 씨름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어떤 사람이 나타나요. 어떤 사람이 야곱하고 갑자기 밤에 씨름을 합니다. 근데 그 씨름했던 그 어떤 사람도 현현하신 예수님이라고 어, 보통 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분과 직접 씨름했던 야곱의 고백이 나와요. 야곱의 고백. 야곱이 뭐라 그랬냐면 자기가 씨름하고 나서 어떤 사람하고 아, 내가 이겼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뭐라 그랬냐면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라고 고백을 해요. 제가 성경 구절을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었더라. 내가 천사를 대면해 봤다 했어요? 하나님을 대면해 봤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대면해 봤다 그랬어요. 그 어떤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예. 인간으로 나타나신 또 천사로 나타나신 이 예수님을 의미하신 거죠. 그리고 이 창세기 삼십이 장을 해석한 사람이 있어요. 뭐냐면 구약의 말씀 중에 호세아 선지자가 있어요. 호세아 선지자가 이 야곱이 삼십이 장, 창세기 삼십이 장에 천사를 만났던 것을 이렇게 해석해요. 호세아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에 나오는데 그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야곱이 하느님과 겨루었다고 표현하면서 동시에 천사랑 겨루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천사를 동일시 여겨요. 거기서는. 그런데 여기서는 천사리, 천사가 그냥 우리 엔젤, 그냥 하나님의 그 전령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어로 마라크라고 해요. 마라크. 하나님의 사자. 즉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뭐냐면 창세기 삼십이 장에 야곱이 그 밤에 씨름했던 그 어떤 사람은 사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다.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천사 같다는 사람이, 천사 같다는 의미고요. 또 구약에 나타난 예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구약시대도 천사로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 나타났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또 여기서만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으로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을 그에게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여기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 나온 사자가 뭐냐면 여기도 엔젤이 아니고 마라크예요. 하나님의 사자를 앞서 보낸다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예비하신 곳으로 이끄게 하실 분이 누구다? 하나님의 사자라는 것이고요. 그런데 너희가 이 사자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노엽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에게 허물을 용서하는 권세가 있답니다. 그리고 그, 그가 내 이름을, 이름이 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이 사자에게 있다라고 표현했어요. 이거는 뭐냐면 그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천사들에게 있는 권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천사들에게 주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이신 성자 예수님에게만 있는 권세와 능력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을 할 때 그 사자들로 나타나고, 또 야곱의 씨름할 때도 나타나시고, 또 여러분 어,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갈 때도 나타났던 그분이 뭐냐? 예수님이라. 그래서 요한, 사도 요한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요한복음 일 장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은요, 말씀, 율법 그 자체라고 고백을 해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태초부터 말씀이 계셨는데 이분이 하나님이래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구약 때부터 창세기부터 하나님과 함께 세상도 만드셨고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죠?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고 완성하시는 분이다. 그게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 그 자체예요. 예수님이 율법의 시작이고 완성이에요. 예수님이 구약과 신약의 모든 계명을 주신 분이고 완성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질문을 드립니다. 그럼 도대체 율법이 뭡니까? 그 율법이 뭡니까? 아까 그 토라, 토라 말씀의 내용이 뭡니까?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기에 천지가 없어져도 일점일획도 없어지지 않을 거라는 말씀하셨을까요? 도대체 그 율법이 무엇이기에? 그리고 예수님이 그 일점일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율법이 무엇인지는 신명기 이십팔 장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신명기 이십팔 장에 막 계속 나와요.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막 뭐라고 하냐면 말씀을 잘 청종하고 순종하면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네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뭐 그거 그런 말씀 있죠? 쭉 축복 받을 거라고, 순종하면 축복 받을 거라고 계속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계속 얘기하세요. 그러다가 십사 절, 십오 절 이후에는 뭐라 그러냐면, 그런데 너희가 나의 말을 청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저주가 막 임할 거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얘기하세요. 그럼 뭐예요? 네 자녀가 저주를 받고 막 이런 얘기를 계속 구체적으로 막 해요. 그럼 율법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순종하면 축복받고 불순종하면 어떻게 된다? 저주를 받는다. 저주를 받는다. 그래서 이 신명기 이십팔 장을 딱 한 절로 확실히 요약해 놓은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팔 장 삼십사 절이에요. 여호수아가 출애굽한 이스라엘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때 그가 했던 말이에요. 딱 한 절로 요약해 놨습니다. 여호수아 팔 장 삼십사 절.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뭐예요? 하나님 안에서는 저주만 있는 게 아니고 뭐도 있어요? 축복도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는 축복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저주도 있어요. 교회 나오면 복만 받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 못하면 어떻게 돼요? 저주를 받는다는 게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천국이 있고 지옥이 반드시 있는 거예요. 그게 공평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공평한 거죠. 우리가 믿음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따랐는데, 그죠? 마지막에 어디 가야 되겠어요? 옆에 봐보세요. 천국 가서 다 만날 사람들입니다. 우리 천국에서 만납시다. 다시 한번 여러분 서로 한번 얘기합시다. 우리 천국에서 만납시다. 응? 그래서 이 땅에서 서운한 거 하면 안 돼. 천국 가서 또 봐. <laughs> 예? 그러니까 잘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확실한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축복과 저주가 담긴 말씀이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멀리하고요, 불순종하면 어떻게 돼요? 저주가 임해요. 창세기 구약에, 아니 구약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 안 듣는 이스라엘 민족을 때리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지 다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 율법이 축복만이 아니고 저주 두 개가 합해졌다 그랬죠. 그죠? 저주와 축복 두 개가 합해져서 율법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걸 어떻게 완성할 수 있죠? 사람이? 사람이 혼자 백 퍼센트 저주당했다가 또 백 퍼센트 축복받았다. 이게 가능해요? 뭐 안 가능해요? 못해줘. 아무도 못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했지만 사람은 결코 백 퍼센트 의로울 수가 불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는 저주받아 죽을 인생들인 거예요. 그 누구도 이 율법을 완성하지 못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주 제가 설교했던 것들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냐면 율법은 사람이 완벽하게 이룰 수 없다는 걸 누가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딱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뭐냐면 예수님만이 이 율법을 완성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해줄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교회생활 열심히 해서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아서 율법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저주와 복을 완전히 이룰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 저주 가운데서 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목숨 끊지 않아도 돼요. 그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완전히 죽어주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믿고 그 의에 참여하면 어떻게 돼요? 완벽한 저주에 빠졌다가, 그죠? 십자가로 말미암아 죽었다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부활해버리잖아요. 저주받았다가 부활해버려. 완벽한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이제는 구약의 율법, 그 저주가 우리를 더 이상 속량할 수 없어요. 더 이상 율법이 우리에게 정죄할 수 없어요. 그래서 결코 정죄할 수 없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한 거예요. 우린 다 의인이에요. 옆 사람 보십시오. 다 의인이야. 의인입니다. 옆 사람. 당신은 의인입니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거에 분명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완벽한 축복이 임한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얻는 그리스도의 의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됐어요. 옛날에 저주받아서 쫓겨다 됐어. 그죠? 쫓겨난 인생을 살았어. 땅이 우리 저주받고 나 때문에 땅이 저주받고, 그죠? 다 힘들게 고생한 삶 속에서 엉겅퀴와 가시가 나는 인생을 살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그 모든 저주에서 해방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미신 앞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집 앞에 나무 잘라도 됩니다. <laughs> 제사 안 드린다고 해? 안 받습니다. 이사 갈 때 손 없는 날 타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다 이게 자유함을 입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결국 이 구약의 율법을 우리로 하여금 이룰 수 없는 모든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께서 대신 이루시고, 그죠? 백 퍼센트 저주받고 부활하셔서 백 퍼센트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바로 이 율법이, 율법이 필요 없는 게 아니다. 율법은 반드시 있어야 했다. 왜냐? 그거 율법이 바로 초등교사가 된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옛날의 버전으로는 뭐냐면 몽학선생이라고 표현했었어요. 몽학선생. 우리를, 그 율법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왜? 내 힘으로 안 되는 걸 아니까. 오직 예수님밖에 답이 없다는 걸 알게 만드는 것이 뭐다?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율법 때문에 나의 죄를 보고 내 죄가 어떻게 스스로 해결할 수 없으니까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지했어. 우리 모든 저주에서 속량되고 하나님의 완전한 축복 가운데 이른다는 것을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결론입니다.
율법이 일점 일획도 없어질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누가 다 완성하셨다고요? 예수님 완성하셨어요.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완벽하게 천지는 없어져도 그분의 말씀은 살아서 그분의 축복과 저주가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이 땅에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디로 가요? 천국 가. 천국복을 확실히 받아. 그죠? 근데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완벽한 저주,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 말씀이 완벽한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있는 모두는 하나님 앞에 완벽한 복을 누린 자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조금 부족하다고, 내가 조금 연약하다고 좌절할 필요가 없다. 예수님 다 용서하셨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 신호등이 있잖아요. 신호등이 있으면 빨간 불로 지나가면 어떻게 돼요? 벌금 물죠. 잘못했다고 찍히죠. 카메라가 있으면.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해보냐면 그 신호등을 없애버렸어요, 지금. <laughs> 그 신호등 없애버렸어요. 여러분들 과거에 지었던 죄, 지금 짓는 죄, 미래 지을 죄까지 어떻게 해요? 싹 용서해버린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 도저히 용서받을 길이 없으니까 그분이 용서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면 완벽한 축복 가운데 더 이상 그 저주 가운데서 벗어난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또 이